참 어떻게 또 이, 이 여러 가지로 인연 있는 사람 만나가지고 어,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고등학교를 경기도 안양에서 나왔거든. 여기도 이제 안양에다가 또 헤어스타일이 좀 어디서 많이 본 스타일이라 물어봤더니 역시 해병대 출신 그 상륙 돌격형 머리라고. 거기다 또 내가 동양대학교에서 특강을 한 적이 있었거든. 또 거기 또 그 <laughs> 출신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인연이 좀 깊네요. 어, 경태? 음. 그래요. 하여튼 뭐 다 이렇게 인연 맺은 분들은 잘 되기 바라고. 근데 뭐 지금까지는 대부분 다 이렇게 좀 좋은 모습으로 같이 이제 잘 된 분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안에 이제 꼭 포함되실 거고. 자, 그리고 이제 그 이 딱 그 타이밍만 그 이제 아주 빨리 붙고 좀 늦게 붙고 이런 차이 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또, 또, 또 늦게 붙는 분들은 아까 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영어가 좀 약한 분들이 좀 오래 고생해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좀 빨리 붙을 수 있는 기회가 오고. 그래서 일단 성현이도 하여튼 영어 좀 이렇게 잘 저, 예, 다듬어가지고 다음번에 꼭. 그럼 이제 형제가 다 경찰이면 또 부모님도 되게 좀 아마 좀 이렇게 걱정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좀 하우스메이트도 이제 합격해서 다시 우리 집에 좀 들어온 그 현, 현직이 있거든. 걔도 해병대 후배인데 아버님하고도 가-, 가끔 만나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좀 저한테 이제 큰 형님 뻘이고 이제 자, 모두 잘 됩시다. 여러 가지로. <clears throat> 다음에 어, 십이 번 같은 경우는 역시 아빠 있는 하늘나라에서 가자 사건이니까 또 볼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어, 십삼 번 보면은 갑은 낫과 쇠파이프로 닥친 대로 을의 머리와 팔다리를 내리찍어 중상을 입혔다. 근데 병원에서 치료받던 을은 자상으로 인해서 칼로 찌른 상처를 얘기합니다. 급성 심부전증이 발생했는데 심장, 어, 그 이제, 어, 이제 심장 쪽도 안 좋은데 아마 심부전증일 거예요. 배가 찔렸으면은 시-, 신장이 안 좋은 음식을 조절하지 않아서 사망했다. 그 음식이 뭐냐면 김밥 콜라예요. 이른바 김밥 콜라 사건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한 그 조폭들이 다른 경쟁 조직원을 죽이러 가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숙박업소의 호수를 잘못 찾아 들어가요. 거기부터가 참 이 사람들이 불행한 거야. 여긴 경쟁 조직원이 아니, 아닙니다. 이 사람은 단순 여행객인데 그걸 오해해가지고 이제 경쟁 조직원인 줄 알고, 왜냐면 불을 안 켰거든. 거기 이제 왜냐면 불 켜면 얘들이 다시 반항할까봐 끈 상태에서 막 낫으로 찍고 칼로 쑤시고 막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원래 두 명이 있었는데 한 명은 즉사 살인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요, 요, 요 분은 이제 여러 방 찔렸는데, 예, 병원에 가서 살아난 거야. 그런데 아직은 이제 이렇게 자상이 있으니까 음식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몇, 병원, 병원 온 사람이 먹다 남긴 김밥 콜라를 못 참고 드시다가 세균 감염으로 죽은 거예요. 여기서 논점이 좀 있어요. 막 좋은 판례, 아주 귀중한 판례고 시험이 잘 나오고. 뭐냐면 처음에는 경쟁 조직원인 줄 알고 여행객을 오인하고 죽였잖아요. 헷갈려서. 그거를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객체의 착오라고 총론에서 배워요. 사람 헷갈리는 거. 그때에도 모든 견해가 그 발생된 결과에 대해서 고의를 인정해요. 그래서 죽은 사람한테 살인 고의를 인정하고, 근데 두 번째 그 아까 왜 바로 죽진 않았잖아. 그래서 이제 어 결국 이제 사망 원인은 칼에 찔린 상태에서 김밥 콜라라는 걸 먹었다, 세균 감염. 그래서 바로 직접적인 원인은 뭐냐면 세균 감염이에요. 이런 패혈증 그거거든. 그때 인과관계라는 걸 따지거든, 총론에서. 그래서 원인 결과 관계를 따질 때 꼭 직접 원인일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 세균 감염으로 죽더라도 이제 이 살인의 인과관계에 있어서 살인 기수가 된다라고 했던 이제 굉장히 좀 귀중한 판례예요. 그래서 김밥 콜라 사건. 근데 제가 저도 한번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는데 제자들이 장난치면서 딱 문자가 오더라고. 이제 병문안 오는데 김밥 콜라 사갈까요? 그래서 이 새끼 참. 요 판례 알고 좀 장난치는 거지 이제. 십사 번은 이제 주교사 사건이라고 그러는데 주시성을 가진 체육교사입니다. 이 사람이 범인이고요. 도박빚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빚 때문에 자기 학교 중학교에 남학생을 유괴를 해요. 유괴를 해서 이제 소리 못 지르게 재갈 물리고 포박한 다음에 담요로 덮어놓은 상태야. 그 다음에 이제 며칠이 지나서 딱 열어봤더니 눈이 돌아가 있어. 그래서 정신 차리라고 박카스를 입에 흘렸는데, 넣는데 마시지 못하고 흘릴, 흘릴 정도고 거의 이제 의식이 없는 거잖아. 그 막 죽어가는 상태인데 다시 담요를 덮어요. 자, 이때 그 주교사의 고의는 어, 확정적 고의로 갈까요? 미필적 고의로 갈까요? 예, 미필적 고의입니다. 죽어도 할 수 없다. 그래서 결국은 애가 죽어요. 그럼 자기살인, 부작위살인 중에 뭐로 갈까요? 부작위살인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왜냐면 죽어가는데 제가 위험한 원인을 야기한 사람은 그 방지, 결과 방지 의무가 있거든요. 그걸 안 한 거야. 예, 뭐 적적으로 죽인 게 아니라. 유괴야 적, 적극적으로 했지만 살인 부분은 부작위살인이 됐고. 근데 이게 어, 어떻게 밝혀졌냐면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해 드릴게요. 자, 이왕이면 이제 좀 그 비하인드 스토리도 알고 그러면 기억이 오래 가거든. 이때가 언제냐면 전두환 장군이 이제 어, 이제 대통령으로 이제 그 이 재임할 때예요. 뭐 내란죄로 해서 쿠데타. 근데 이제 요 사건이 일어나니까 뉴스에 나왔어요. 전두환 장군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 아이를 풀어주면은 절대 책임 묻지 않겠다. 수사도 안 하고 이제 유기한 부분도 예, 아예 용서할 테니까 풀어주라고. 단 얘가 잘못되면 지구 끝까지 추적해서 너를 엄벌에 처한다고 한 거야. 근데 그게 죽고 나서 그런 건지 죽기 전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게 죽었어. 근데 어떻게 밝혀졌냐면 이 주교사가 애인이 많아. 그 애인은 다 여중생하고 여고생들이야. 어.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버림받은 여고생이 이걸 알고 찔른 거예요. 그래서 체포돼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경찰서로 간 게 아니라 군부대로 끌려갔어요. 예. 그래서 뭐 얼마나 이제 뭐 심한 고문을 당했는지 짐작하시죠. 그러나서 이제 사형 선고받고 이제 바로 이제 사형 집행되고 그랬었는데, 예.
주교사 사건, 미필적 고의랑 부작위 살인. 거기서 유명한 판례. 십오 번은 우리가 이제 저 총론에서 봐도 돼요. 부작위 살인 이것도, 어, 이것도 부작위 살인이고, 십육 번은 요것도 이제 저 형, 어, 시동생이 형수를 죽이려고 몽둥이로 이제 머리를 내리친 거예요. 친, 친 사건. 근데 형수가 이제 몸을 웅크리다 보니까 업고 있던 갓난아이 조카 머리 맞아 죽은 거예요. 요것을 이제 총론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방법의 착오 또는 타격의 착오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사람에 깔린 건 아니고 이제 방, 이제 타격이 빗나갔지, 어떻게 보면. 빗나가는 사례. 그때도 우리 판례는 죽은 사람에 대해서 살인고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조카에 대한 살인죄가 되죠. 다음에 십칠 번은 이거 틀리면 그 사이코패스고 읽어보세요. 깊이 찔러가지고 심장이 절단됐습니다. 근데도 지금 피고인 측은 죽일 생각 없었다 이러고 있는데요. <laughs> 안 믿어요, 이거. 십팔 번은 되게 많이 나와요, 시험에. 이건 육군 중위가 휴가를 나온 다음에 술 먹고 강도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를 신고 못하게 하려고 베개로 어, 질사시킨 거야. 이제 살인권이 있고, 죄명은 뭐가 나오냐면, 죄명은 강도가 어, 죽이면, 신고 못하게, 못하게 하려고 죽이면 강도살인이 됩니다. 강도살인은 유기징역이 없어요. 사형무기예요. 굉장히 센 거예요. 그냥 살인보다도. 위법성, 먼저 위법성 조금 총론에서 자세하게 배울 거고요. 그것만 한번 테스트할게요. 만약에 어, 교도관이 어, 사형수를 사형 집행했다. 살인죄의 구성요건에 해당이 될까 안 될까? 교도관이 사형수를 사형 집행했을 때 구성요건에 해당 됩니다. 구성요건에 해당이 되죠. 왜냐면 살아있는 사람을 자연적인 사망 시기보다 빨리 죽게 한 건 맞잖아. 뭐냐면 위법성이 없는 거야, 그게. 법령에 의한 행위로. 요거 초심자들은 많이 틀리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무죄라는 건 다 알아, 그지? 일반인 누구한테 물어보더라도 교도관이 사형 집행했을 때 뭐 무죄라는 건 다 아는데, 이게 구성요건에서 탈락되는지 위법성인지 이런 거는 이제 우리는 더 따져야 되는 거야. 그게, 그게 총론이에요.